이천이십오 년의 세상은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해졌습니다. 인공지능이 업무를 대신하고 일터의 풍경이 달라지며 기술이 환경을 이야기하는 시대. 오늘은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다섯 가지 키워드. 에이전틱 AI, 새로운 일터의 언어, 기술 패권 경쟁, 지속 가능한 테크, 그리고 새로운 소비 세대를 함께 살려보겠습니다. 파트 일. 스스로 생각하는 AI, 에이전틱 에이아이의 등장. 이천이십오 년 인공지능은 단순한 조수가 아닙니다. 이제는 스스로 계획하고 문제를 해결하며 인간의 개입 없이 목표를 완수하는 에이전틱 AI, 에이지엔티아이씨 AI 시대로 들어섰습니다. 에이지엔티아이씨는 행동 주체가 되는 이라는 뜻으로 에이아이가 단순 도구에서 결정 주체로 진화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코파일럿 코파일럿이나 오픈에이아이의 에이전트 에이전츠가 대표적입니다. 이들은 질문에 답하는 수준을 넘어 일정을 조율하고 문서를 작성하며 이메일까지 주고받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효율의 혁명이라는 기대감과 에이아이의 통제 불가라는 불안이 공존합니다. 에이아이가 일자리를 대체할까? 라는 질문이 에이아이가 우리의 결정을 대신할까? 로 바뀐 지금 이천이십오 년은 인간의 판단력과 윤리성이 시험대에 오른 첫 해입니다. 파트 이. 일터의 새로운 언어들 Vibe Working에서 Career Catfishing까지 에이아이가 일의 구조를 바꾸는 동안 사람들의 일문화도 재편되고 있습니다. 최근 Vibe Working, Career Catfishing, White Fonting 같은 신조어가 등장했죠. Vibe Working은 성과보다 감정과 에너지를 중시하는 문화입니다. 오늘은 집중이 안 되니 산책부터 하자는 말이 자연스러운 시대입니다. 이는 게으름이 아니라 기계적 효율보다 인간적 창의성을 추구하는 방식의 변화입니다. Career Catfishing은 취업 시장의 변화된 윤리를 보여줍니다. 입사 의사를 밝히고도 다른 회사와 동시에 계약하거나 출근하지 않는 현상으로 직장 충성도보다 개인 중심의 선택이 우선되는 흐름입니다. White Fonting은 AI 채용 필터를 속이기 위한 기술적 편법으로 이력서에 흰색 글씨로 키워드를 숨겨 자동 필터를 통과하게 만드는 전략입니다. 이 모든 현상은 정직함과 자율성의 경계가 흐려진 일터의 단면을 보여줍니다.
기업은 더 이상 단순히 직원을 고용하는 게 아니라 자율적 파트너와 협업하는 시대에 들어섰습니다. 파트 삼. 기술은 새로운 전쟁터. 글로벌 기술 패권 경쟁. 지금 세계는 눈에 보이지 않는 기술 전쟁 중입니다. 총 대신 반도체, AI, 데이터, 알고리즘이 새로운 무기가 되었죠. 중국은 제십오 차 다섯 개년 계획을 통해 자급자족형 첨단 기술 생태계를 구축하려 합니다. 미국과 유럽은 이에 맞서 friend shoring friend 마이너스 shoring 전략을 강화하며 정치적으로 우호적인 국가들만과 공급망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제 기술은 산업을 넘어 국가 안보의 핵심이 되었습니다. AI 칩과 클라우드 인프라, 데이터 규범이 누가 세상의 규칙을 정하느냐를 결정하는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후의 기술 경쟁은 단순히 기업 간 경쟁이 아닌 국가의 가치와 철학의 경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파트 사. 지속 가능한 테크 기술과 환경이 만나는 지점. 기술은 이제 빠름보다 지속 가능성을 향합니다. 최근 주목받는 구조체 배터리 복합체 structural battery composites는 제품의 외형이 배터리 역할을 하는 신소재로 자동차나 항공기의 무게를 줄이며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는 혁신입니다. 또한 AI 연산이 늘어나면서 데이터 센터의 에너지 사용량이 급증하자 기업들은 탄소 배출을 줄이고 재생에너지를 활용한 친환경 인프라를 구축 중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은 친환경 냉각 기술과 탄소 중립 전환을 실험하고 있죠. 이제 기술의 경쟁력은 속도보다 도덕성입니다. 혁신이란 더 빠른 발전이 아니라 더 책임 있는 발전이 되어야 합니다. 파트 오. 새로운 세대, 새로운 소비 hyper personalization의 시대. 이제 소비의 중심은 Z세대를 넘어 알파 세대 Gen Alpha로 이동했습니다. 이천십 년 이후 태어난 이들은 태어날 때부터 에이아이와 함께 자라며 브랜드보다 경험, 제품보다 나만의 가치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에이아이는 이들의 취향과 감정, 시간대까지 학습해 hyper personalization hyper 마이너스 personalization, 즉 극단적 개인 맞춤을 구현합니다. 음악, 패션, 콘텐츠, 음식까지 모든 것이 나를 위한 것으로 바뀌고 있죠. 브랜드의 경쟁력은 대량 생산이 아니라 정확한 개인화에 달려 있습니다. 콘텐츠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시청자는 모두를 위한 영상보다 나에게 말을 거는 영상을 원합니다. 롱폼 콘텐츠조차 이제는 대중방송이 아닌 십일 대화의 시대가 된 것입니다. 다섯 흐름의 교차점. 다섯 키워드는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자율적으로 일하는 세상 에이지엔티아이씨 에이아이, 인간이 일의 의미를 재정의하는 세상 Vibe Working, 국가가 기술로 경쟁하는 세상 tech geopolitics, 지속 가능성을 기술 중심에 둔 세상 green tech, 그리고 개인이 중심이 되는 세상 hyper 마이너스 personalization. 결국 하나의 질문으로 모입니다. 기술과 인간은 앞으로 어떻게 공존할 것인가? 에이아이가 인간을 대신할까? 아니면 인간의 가능성을 확장시킬까? 이천이십오 년은 그 실험이 시작된 첫 해입니다. 기술은 이제 인간의 손을 벗어나 스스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방향을 정하는 것은 여전히 인간입니다. 에이전틱 에이아이, 새로운 일터의 언어, 기술 패권, 지속가능 테크, 그리고 새로운 소비 세대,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언제나 사람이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일하는 시대, 우리가 할 일은 기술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술의 방향을 이해하고 인간의 가치를 잃지 않는 것입니다.